구백오십일 번 보겠습니다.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에 대해서 임의의 두 실수 엑스원, 엑스투에 대해서 에프엑스원이 지엑스투보다 크다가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 표현이랑 이제 여러분들이 구별하셔야 되는 표현이 이 표현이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다. 자, 만약에 표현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무슨 얘기냐면 에프엑스가 예를 들어서 뭐 아래로 볼록한 이 차 함수다 생각해 보고요. 그다음 지엑스를 위로 볼록한 이 차 함수라 생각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이 두 개의 그래프는 지금 이 부등식의 조건을 항상 만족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x값을 하나 잡았어요. 자, 내가 여기를 x값으로 잡았어요. 그럼 여기가 에프엑스가 되고 여기가 지엑스가 되니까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커요. 자, x값을 어, 여기다 잡았어요. 그래도 마찬가지죠. 에프엑스 함수값이 지엑스보다 커요. 그러니까 얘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우리 문제에서 얘기하는 이 임의의 엑스원, 엑스투에 대해서, 자, 이 얘기는요. 자, 만약에 이 그림상으로 따져봤을 때 지금 가능한지를 한번 살펴보면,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에다가 음, 엑스원을 줄게요. 그러면 얘가 에프엑스원이 되죠. 여기 함수값 y값이 에프엑스원이 돼요. 자, 그 다음에 엑스투를요, 어, 여기에 잡아볼게요. 여기 엑스투. 그럼 이미 엑스원, 엑스투니까 내 마음대로 잡아도 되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가 지엑스투가 되죠. 자, 근데 그러면 여기 y값이랑 여기 y값 비교해보세요. 지금 지엑스투가 에프엑스원보다 더 커지죠. 근데 항상 에프엑스원이 더 커야 된다잖아요. 그러면 얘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에프엑스의 함수의 최소값과 그리고 g라는 함수의 최대값을 비교했을 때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훨씬 더 커야 된다. 그러니까 이 이 차 함수로 해석을 하자면 그래프가 아예 에프엑스의 최소값 여기보다 지엑스의 최대값이 훨씬 더 작은, 자, 이런 상황의 그래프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 문제에서 이 조건을 만족한다는 얘기는, 자, 무슨 얘기예요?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지엑스의 뭐보다? 최대값보다 항상 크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에프엑스의 최소값 그리고 지엑스의 최대값 얘를 이제 따로 구해봐야겠죠. 자, 그래서 그거를 잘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자, 그럼 일단은 첫 번째 우리는 f의 최소값부터 한번 구해봅시다. f의 최소값. 그럼 어쨌든 에프엑스 그래프랑 지엑스 그래프를 따로 그려보라는 거예요. 자, 에프프라임엑스부터 한번 조사를 해보죠. 에프프라임엑스는 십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십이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십이엑스 제곱으로 묶으면 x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도함수 그래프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삼 차 함수인데 영에서 접하고 일에서 실근 가지는, 자, 이런 그래프가 F'의 그래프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F 그래프는 감소, 감소, 증가니까 자, 감소하다가 자, 여기 미분계수 영이 되고요. 또 감소하다가 다시 증가하는, 자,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f의 그래프가 되는 거죠. 그럼 최소값은 어디서 가져요? 일에서 가지는 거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최소값 에프 일이죠. 에프 일은 여기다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g의 최대값을 구해야겠죠. g의 최대값. 그러면 또 gx 그래프를 그려보라는 거죠. g'x. 자, 미분해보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이. 자, 그럼 마이너스 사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얘는 g'이 직선이죠. 여기가 삼, 얘가 g'이 되고, 그럼 증가하다가 감소하니까 위로 볼록한 이 차 함수고요. 뭐 얘는 애초에 위로 볼록한 이 차 함수인 것도 알 수 있죠. 대칭축만 사실 바로 찾으면 돼요. 그래서 얘는 지삼이 최대값이죠. 네, 지삼은 여기다 삼 넣으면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삼십육, 그럼 십팔 더하기 k죠. 십팔 더하기 k가 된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f의 최소값 그리고 g의 최대값 비교했을 때 f의 최소값이 더 커야 된다. 따라서 얘 넘기면 k가 마이너스 십구보다 작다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